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 뉴스 홍성혁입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 20일 북한 평양에 도착해 국빈 방문 일정에 돌입했습니다. 시 주석과 펑리위안 여사 등 수행단이 탑승한 전용기는 11시 40분경 평양공항에 도착했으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리설주 여사가 직접 평양 순안공항에 나와 시 주석을 영접했습니다. 공항에는 시 주석을 환영하는 플래카드가 걸렸고 10,000명에 가까운 군중이 나와 꽃다발을 흔들고 환영 구호를 외쳤다고 인민일보는 전했습니다. 이날 시 주석은 김 위원장과 인사 후 환영식과 의장대 사열을 하고 무지개차를 타고 금수산 기념궁전으로 이동했으며 방북 기간 동안 북중 관계와 한반도 문제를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. 중국의 국가주석이 북한을 방문한 것은 2005년 10월 후진타오 전 주석 이후 14년 만에 처음으로 지난 2월 하노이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성과 없이 끝난 이후 교착 상태에 빠졌던 북미 핵 협상의 재개 여부를 북한과 중국 정상이 논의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가 최대 관심사로 꼽히고 있습니다.